할렐루야! 모든 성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8월 22일 월요일 아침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오늘도 은혜와 사랑과 성령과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예배를 받으시고 주님 영광 받아 주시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와 능력을 힘입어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시편 찬양 시편 19편 9절과 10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우리 입술로 봉독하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레위기 27장 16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가지고 계신 성경 또는 매일성경 큐티 교재 163쪽에 성경 본문이 있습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기업된 밭 얼마를 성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 하면 마지기 수대로 네가 값을 정하되 보리 한 호멜지기에는 은 50세겔로 계산할지며 만일 그가 그 밭을 희년부터 성별하여 드렸으면 그 값을 네가 정한 대로 할 것이요 만일 그 밭을 희년 후에 성별하여 드렸으면 제사장이 다음 희년까지 남은 연수를 따라 그 값을 계산하고 정한 값에서 그 값에 상당하게 감할 것이며 만일 밭을 성별하여 드린 자가 그것을 무르려면 네가 값을 정한 돈에 그 5분의 1을 더할지니 그리하면 그것이 자기 소유가 될 것이요 만일 그가 그 밭을 무르지 아니하려거나 타인에게 팔았으면 다시는 무르지 못하고 희년이 되어서 그 밭이 돌아오게 될 때에는 여호와께 바친 성물이 되어 영영이 드린 땅과 같이 제사장의 기업이 될 것이며 만일 사람에게 샀고 자기 기업이 아닌 밭을 여호와께 성별하여 드렸으면 너는 값을 정하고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희년까지 계산하고 그는 네가 값을 정한 돈을 그날에 여호와께 드려 성물로 삼을지며 그가 판 밭은 희년에 그 판 사람 곧 그 땅의 원주인에게로 되돌아갈지니라. 또 네가 정한 모든 값은 성소의 세겔로 하되 20게라를 한 세겔로 할지니라. 오직 가축 중에 처음 난 것은 여호와께 드릴 첫 것이라. 소나 양은 여호와의 것이니 누구든지 그것으로는 성별하여 드리지 못할 것이며 만일 부정한 짐승이면 네가 정한 값에 그 5분의 1을 더하여 무를 것이요 만일 무르지 아니하려면 네가 정한 값대로 팔지니라. 어떤 사람이 자기 소유 중에서 오직 여호와께 온전히 바친 모든 것은 사람이든지 가축이든지 기업에 바치든지 팔지도 못하고 무르지도 못하나니 바친 것은 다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함이며 온전히 바쳐진 그 사람은 다시 무르지 못하나니 반드시 죽일지니라. 그리고 그 땅의 10분의 1, 곧 그 땅의 곡식이나 나무의 열매는 그 10분의 1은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의 성물이라. 또 만일 어떤 사람이 그의 십일조를 물으려면 그것의 5분의 1을 더할 것이요 모든 소나 양의 십일조는 목자의 지팡이 아래로 통과하는 것의 10번째 것마다 여호와의 성물이 되리라. 그 우열을 가리거나 바꾸거나 하지 말라. 바꾸면 둘 다 거룩하리니 무르지 못하리라. 이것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모든 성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길 힘과 지혜와 믿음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레위기 27장 16절에서 34절의 말씀은 레위기의 마지막 말씀입니다. 레위기의 대단원을 장식하는 그런 말씀인데요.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거룩의 명령 또 거룩의 은혜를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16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기업된 밭 얼마를 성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 하면 마지기 수대로 네가 값을 정하되 보리 한 호멜지기에는 은 50세겔로 계산할지며. 아멘. 레위기 27장의 말씀 여러분 기억하시죠? 서원의 규례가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1절부터 15절까지 보게 되면 사람의 서원에 대한 말씀, 가축의 서원, 집의 서원에 대한 말씀을 같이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온전히 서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아름다운 신앙 고백의 헌신인데요. 이것은 신중할 필요가 있다. 또 이것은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사랑, 또 존중의 마음이 담겨야 한다.
억지로나 인색하게 해서는 안 된다. 합당한 예물을 자발적으로 기쁨으로 드리는 것이 중요하다. 굉장히 중요한 신앙 고백의 모습을 가져야 한다는 말씀을 우리가 나눴습니다. 오늘 16절부터 마지막 절까지의 말씀은 이제 마지막 하나님께 바치는 것에 대한 마지막 규정에 대한 말씀입니다. 16절부터 25절까지는 밭의 서원입니다. 밭을 하나님께 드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이죠. 우리가 읽은 16절의 말씀을 보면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기업된 얼마를 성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기업된 밭이라는 말씀이 나오죠. 그래서 기업은 아휴자라고 하는 히브리어로 되어 있는데요. 이스라엘 각 지파대로 나눠받은 그런 밭, 그 기업으로 받은 소유를 말합니다. 그 기업으로 하나님께 받은 밭을 하나님께 성별해서 거룩하게 구별해서 드릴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마지기 수대로라고 말씀하고 있죠. 마지기는 자루오라고 하는 히브리어인데요. 씨를 뿌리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바치려고 하는 밭에 뿌려지는 씨의 양, 이것이 마지기입니다. 그 수대로 내가 값을 정하되 얼마를 드립니까? 보리 한 호멜지기에는 라고 말씀하죠. 값을 정할 때 보리 한 호멜지기라고 하는 말씀, 호멜지기, 한 호멜이라고 하는 것은 한 마리 나귀가 짊어지고 갈 수 있는 씨의 무게를 말합니다. 많은 양이겠죠. 이 한 호멜은 노동자의 5년치 수입 정도가 되니까 굉장히 큰 양이고 아주 귀한 헌신이죠. 여기에는 은 50세겔로 계산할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세겔이 한 호멜지기이지요. 그래서 희년으로 치게 되면 최고 50세겔로 되는데 굉장히 큰 헌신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 많은 것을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하는 그런 헌신이죠. 밭의 서원이 바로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드릴 때에 우리가 얼마나 정성을 다해야 되는가 하는 말씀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 기준이 바로 희년이 된다고 하는 말씀을 17절부터 말씀합니다. 17절에 보면 그 밭을 희년부터, 18절에 보면 그 밭을 희년 후에 다음 희년까지 이렇게 쭉 말씀을 하면서 하나님께 밭을 서원할 때 그 기준이 희년이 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자기 밭을 드릴 때 또는 타인의 밭을 받아서 드릴 때 규정들을 성경은 자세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우리 교재 162쪽에 보면 16절, 25절에 대한 말씀을 이렇게 간략하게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 밭을 봉헌했다가 이를 무르거나 타인에게 판 경우의 기준은 희년이었습니다. 토지를 봉헌했다가 무를 경우 희년을 기준으로 책정된 값의 5분의 1을 더해야 내야 하고, 봉헌한 토지를 무르지도 않고 타인에게 팔았으면 물을 수 없고 희년이 되어도 자기의 것으로 되돌릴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첫 마음이 쉽게 바뀌지 않도록 하심으로 모든 헌신이 자발적이면서도 신중하기를 바라셨습니다. 아멘, 아멘이시죠? 우리 하나님께 드리고 싶은 서원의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때에도 정말 신중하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자기의 어떤 형편껏 또 하나님께 자기가 드릴 수 있는 것 안에서 자발적으로 드려야 하지요. 그리고 처음 마음을 하나님께 드렸다고 한다면 바뀌지 않도록 신중해야 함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희년, 또 우리 해방의 해, 구원, 또 자유의 해 그 기준으로 해서 하나님의 그 자유와 그 행복, 또 회복의 복음을 기준으로 하나님께 자원하여 드릴 수 있도록 해야 한다 말씀하는 것이죠. 25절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정한 모든 값은 성소의 세겔로 하되라고 말씀하죠. 이 성소의 세겔로 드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성전에 드리는 그런 마음으로, 헌신의 마음으로, 예물을 드리는 마음으로 드리라고 하는 말씀이지요. 우리가 아는 대로 한 세겔은 약 11.4g 정도가 되었는데요. 주로 은과 금을 재는 데 사용하는 무게 단위입니다. 그 성소의 세겔로 잘 드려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20게라라는 말이 나오는데, 게라는 한 세겔의 20분의 1을 의미하는데요. 한 게라는 0.57g이 됩니다. 이렇게 성소의 세겔로 환산해서 주님께 드려야 된다. 하나님께 밭을 드릴 때에도 우리가 정성을 다해서 또 신중하게 하나님께 온전히 드릴 수 있어야 한다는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는 이제 마지막 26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세 가지를 말합니다. 26절에서 27절까지는 초태생, 처음 난 것에 대한 말씀. 두 번째는 우리 28절부터 나오죠. 온전히 바쳐진 것, 이것을 헤렘이라고 하는데, 그리고 마지막 11조에 대한 말씀이 30절부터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서원하여 성별하여 우리가 드리게 되는데요. 드릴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 세 가지죠. 초태생, 헤렘, 또 십일조. 이것은 원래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나님께 온전히 드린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서원 규정에서는 제외되는 것입니다. 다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26절부터 보시게 되면 초태생, 처음 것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하죠. 우리 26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가축 중에 처음 난 것은 여호와께 드릴 첫 것이라. 소나 양은 여호와의 것이니 누구든지 그것으로는 성별하여 드리지 못할 것이며. 아멘. 무슨 말씀일까요? 하나님께 우리가 서원하여 드리는 이 서원 규정에서 처음 것은 해당이 되지 않는다. 본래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라는 뜻이죠. 오직 가축 중에 처음 난 것, 이 초태생이라고 하죠. 처음 난 것, 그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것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출애굽기서를 기억해야 합니다. 출애굽할 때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모든 초태생, 처음 난 것들을 죽이셨고, 그때부터 이스라엘의 모든 초태생은 하나님께 구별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유월절, Passover, 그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발랐을 때 살림을 받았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와 더불어 하나님의 구원을 위한 그 희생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모든 처음 난 것, 초태생은 하나님께 구별되게 되어 있는 것이죠. 처음 태어나면서부터 이것들은 모두 하나님께 구별되었기 때문에 그것을 다시 따로 구별하여서 서원하여 하나님께 드릴 수는 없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야겠지요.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진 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받으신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서원하여 드릴 수는 없다는 말씀. 그리고 28절부터 보게 되면 온전히 바쳐진 것, 헤렘 규정에 대한 말씀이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말씀인데 우리 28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자기 소유 중에서 오직 여호와께 온전히 바친 모든 것은 사람이든지 가축이든지 기업에 바치든지 팔지도 못하고 무르지도 못하는 지극히 거룩함이며. 아멘. 28절에 보게 되면 오직 여호와께 온전히 바친 모든 것, 이것을 헤렘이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바친 것이죠. 하나님께 전적으로 바쳐진 것을 헤렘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은 사람이 바친 것의 일부조차 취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헤렘 규정에 따라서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진 것은 바친 사람도 다시 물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서원 규정에서 제외되는 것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특별히 사람에 대한 말씀도 나오는데요. 이것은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162쪽 교재에 보시면 28절, 29절을 이렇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온전히 바쳐진 것, 히브리어로 헤렘, 이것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아주 바쳐진 사물이나 사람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죽게 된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기 위해 멸절되는 것이 온전히 바쳐진 것입니다. 하나님이 명하신 전쟁에서 헤렘의 대상이 되는 사람들은 반드시 죽어야 했습니다. 모든 인류는 죄로 인해 다 하나님께 진멸, 헤렘되어야 마땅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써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졌으며 그로 인해 우리가 다시 살아날 수 있었습니다. 이 주님의 헤렘으로 인해서, 주님의 죽으심을 인해서 우리가 생명을 얻고 새 은혜를 받게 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헤렘의 서원은 온전히 바쳐진 건지 헤렘은 돈을 주고 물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게 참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이기도 하고 또 구원의 도구이기도 하죠. 모든 인류를 죄로 인해 다 하나님께서 진멸, 헤렘 되어야 마땅하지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단 한 번의 완전한 희생제물로 죽으심으로, 대신 죽어주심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온전히 헤렘이 바쳐지셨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다 그걸로 해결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는 구원을 받고 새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은혜, 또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받게 된 것이죠. 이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또 이제 마지막으로 11조에 대한 말씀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30절 말씀을 보시면, 그리고 그 땅의 10분의 1, 곧 그 땅의 곡식이나 나무의 열매는 그 10분의 1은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의 성물이라. 아멘. 11조는 여러분 잘 아시죠? 11조는 우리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바친 11조, 창세기에 나온 말씀이죠. 그리고 야곱이 11조를 드린 그 성경의 기록들이 있습니다. 이 땅의 소산들로 드리는 그런 소산, 하나님께 이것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인데 전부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10분의 1을 구별해 드림으로 인해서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나머지 9가지도 하나님이 다 주신 것이지요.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는 고백이 11조의 고백인 것이죠.
이렇게 이제 땅의 소산의 십일조는 그렇게 복잡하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가축의 십일조는 좀 복잡하지요. 그래서 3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소나 양의 십일조는 목자의 지팡이 아래로 통과하는 것의 10번째 것마다 여호와의 성물이 되리라. 33절에 보면 그 우열을 가리거나 바꾸거나 하지 말라. 바꾸면 둘 다 거룩하리니 무르지 못하리라. 아멘. 소나 양의 십일조를 이렇게 구별하여 드리기가 참 어려웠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목자의 지팡이 아래로 지나가게 하는 거죠. 소와 양을. 그리고 그것의 10번째 것마다 하나님께 드려서 성물로 드려야 한다 말씀해 주신 겁니다. 이것은 특별한 구별 없이 하나님께 드릴 수 있도록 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법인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겠죠. 십일조를 드릴 때 인간적인 어떤 탐욕이나 욕심이 개입되지 않도록 하시는 은혜의 장치입니다. 33절에 보면 우열을 가리거나 하나님께 드릴 때 더 좋은 것을 드리고자 하는 마음이 드릴 수 있고요. 내가 더 좋은 것을 갖고 하나님께는 좀 못한 것을 드리고 싶은 인간적인 마음이 생길 수 있을 겁니다. 자세히 그 동물들을 보면요. 그런데 10번째로 그냥 순서대로 하나님께 탐심 없이 온전히 드릴 것을 강조하시는 말씀입니다. 십일조를 드리는 우리의 마음이 어떠해야 되는지 온전한 마음으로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나의 생명도 소유도 시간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드릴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우리 십일조의 신앙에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레위기의 마지막 결론의 말씀 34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시내 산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이니라. 아멘. 무슨 말씀일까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 주신 명령이다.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셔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명령, 이 거룩한 레위기의 모든 말씀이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주신 명령이니 꼭 지켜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레위기의 말씀 참 어렵고 복잡하고 때로는 또 까다로운 말씀처럼 여겨질 수 있고 부담스러운 말씀이 될 수 있는데요. 이 레위기에 담긴 하나님의 뜻, 그것은 아주 간단합니다. 명확합니다. 무엇입니까? 거룩이죠. 구별된 삶. 로마서 12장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구원을 얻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아서 옛사람은 죽고 이제 새 생명으로 영원한 구원과 영생을 누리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모든 삶, 매일의 매 순간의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룩한 산 제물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향기로운 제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되겠죠. 이 레위기의 말씀을 여러분 마음속에 꼭 담으시고, 하나님, 저도 하나님께 거룩한 산 제물로 주님께 흠향이 되는 아름다운 하나님 백성의 삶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제 모든 영혼과 육신과 모든 삶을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여 주시고 변화시켜 주셔서 날마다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성화되어지고 주님을 닮아가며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룩한 예물로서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레위기를 마치면서 여러분의 기도와 결단과 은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오늘도 레위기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서원하는 것에 신중함, 또 온전하게 드려야 하는 믿음의 마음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또 초태생, 헤렘, 또 십일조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께 더 구별된 삶, 하나님께 온전히 헌신하는 삶을 살아야 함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명도 소유도 시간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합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라는 주님의 말씀대로 우리의 온 존재가 온 삶이 하나님께 거룩하게 드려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성도들 축복하여 주시고 주님의 성령으로 보호하시며 안전하게 또 말씀과 성령으로 주님께서 성령 충만하게 주님 동행하여 주옵소서. 레위기의 말씀이 승리의 고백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의 기도로 아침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